네, 반갑습니다. 자본주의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<laughs> 뵙겠습니다. 그동안 저도 벤츠와 관련된 소식이 없어서 여러분께 업데이트를 못 해드렸는데, 이제 제 딜러에게 연락을 받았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떤 연락을 받았냐면 뭐 다른 건 아니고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제가 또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좀 닉네임 바꿨습니다. 대표님 잘 계시죠? 드디어 10월, 11월이 왔습니다. 다행인 것은 물량이 많이 풀려서 배정에는 이상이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정말 좋았습니다. 구체적으로 물어봤더니 10월에 8,000대. 그러니까 저는 S580 계약했어요. 그 다음에 S450, 그 다음에 11월에 8,000대. 이렇게 입항이 될 예정이라고. 제 딜러는 그랬어요. 그래서 야, 이렇게 많이 풀리면 다른 저기도 난리 났겠다 싶었는데, 한번 여러분 벤츠 다 마찬가지예요. S클래스도 마찬가지고 E클래스, C클래스, 뭐 아니면 뭐 CLS, 아니면 뭐 저기 GT43 AMG 요 마음대로, 아니면 뭐 GLC 쿠페, GLE 쿠페 그 계약하신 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지금 계약하신 딜러분에게 한번 문의해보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. 10월, 11월에 이렇게 많이 입항한다고 하는데 저 받을 수 있을 것 같나요? 라고 여쭤보세요. 저는 굉장히 독특한 옵션을 했음에도 연락이 이렇게 먼저 와서 물량이 많이 풀려서 배정에는 이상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솔직히 올해 못 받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래서 딱히 무슨 기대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쨌든 뭐 기대하게 됐습니다. 본의 아니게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소식도 전해드리고 싶고, 그래서 여러분께도 말씀드렸다는 거 정리해드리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물어봤더니 일단 반도체 이슈가 많이 해결이 됐대요. 그래서 저도 9월 달에 완전 깡통인 거 하나 배정 받았거든요. 그거 제가 안 한다고 했거든요. 뭐 저기 active ambient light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, 나파 가죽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, 아이, 그거 좀 그렇다 싶어가지고 저는 안 했거든요. 근데 그때 판단한 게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기왕이면 옵션도 좀 내가 원하는 게 다 들어있고 이렇게 돼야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께서도 계약하셨는데 10월, 11월 조금 더 조용하다 그런 분들은 그 계약하신 딜러분께 한번 살짝 내일 정도에 한번 문자를 하시든지 전화를 하시든지 한번 여쭤보세요. 문의해보세요. 그러면 어떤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.
S클래스가 아니라 그냥 전체 벤츠가 8,000대가 들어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도 여러분 딜러에게 여쭤보시고 다들 차 잘 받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도 만약에 예정대로 또 10월에 그 출고가 되면, 배정을 받게 돼서 출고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제 차로 여러분께 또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생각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그러면 이제 S클래스 또는 벤츠와 관련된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전 딜러 아닙니다. 참고하시고요. 고맙습니다.